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별거 다 말해주는 최선생입니다. 어느덧 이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저의 마케팅에 대한 경력도 그만큼 쌓여졌고요. 제가 하는 일이 뭘까라고 어, 생각해보고 그것을 정리해보니 자기다움을 다름으로 소통하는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
마케팅이라는 분야에서 다양한 기업들 또는 다양한 브랜드들과 일을 하며 어, 저 나름대로의 다양한 생각, 어, 여러 관점들을 이야기를 나누면 어떨까 해서 이 별다 선생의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유튜브 채널의 재생 목록에 올라가 보시면 어, 몇 가지의 어, 영상 컨텐츠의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로 보이시는 이제 별다 이야기라는 이 목록은 제일 이제 메인으로 생각했던 부분입니다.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거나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저의 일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 관점들을 어, 좀 소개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두 번째는 이제 별다 일상이라고 이제 있습니다. 그 일상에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또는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사람들과 만나고 어떠한 어, 여가 생활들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브이로그 형태로 어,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로 제공하고자 해서 만들었고요. 여러분들에게 무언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때도 이 별다 일상이라는 어, 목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그 별다 선생의 특별한 강의라는 이제 목록이 구성되어 있는데, 어, 이름이 조금 거창하지만 뭐 여름 휴가 기간이나 연말 연시와 같이 어떤 특정한 어, 시간에 뭔가 스페셜한 형태로, 마지막에 목록은 어, 최근에 어, 시작된 이 부분인데 별다의 취향생활입니다. 제가 이 마케팅이나 브랜딩 또는 이런 디자인과 관련된 업무를 하면서 개인의 취향에 대한 중요함, 그런 부분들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고 시작해서 처음에는 제가 어, 즐기는 커피라든지 또는 수제 맥주, 개인의 취향을 또 이야기해보고 공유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장을 좀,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어, 몇 가지 제가 더 그 컨텐츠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사업 고민 상담소라는 겁니다. 어, 많은 이제 주변의 분들이 사업을 하거나 장사를 하시는데 여러 고민들이 있고 애로사항들이 있는데, 이것을 어디 가서 어, 전문적으로 자문받고 또 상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들 하시는 것 같고요. 앞으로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신다면 그런 어려움이라든지 어떤 불편함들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업 고민 상담소는 저 혼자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댓글이라든지 또는 어, 저의 정보란에 가시면 어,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그곳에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어, 제가 여러분이 있는 곳에 직접 찾아가서 아이디어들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어, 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제가 컨텐츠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은 어, 마케팅이라든지 브랜딩, 디자인과 관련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조금 더 깊이 있게 알고 싶고 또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좀 적용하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저의 노하우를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 마케팅과 브랜딩, 디자인 또는 뭐 아이디어나 어, 트렌드와 관련된 영역의 부분에 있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또 컨텐츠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셔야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도 좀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도 해주시면 힘을 받아서 어, 더 멋지고 더 유익하고 더 즐거운 어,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자, 지금까지 별다 선생이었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